Thank you you. 나 선교팀 본 웨이브 이들이 다시 인도네시아 땅으로 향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는 것, 그 영혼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생명을 던지셨거든요 어째 우리가 생명을 던지신 그 영혼들을 만나는데 내가 무엇을 할수 있다 이야기하고 내가 무엇을 준비했다 말할 수 있겠냐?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하나님 성령님님이 가 계시다는 것만 잊지 마세요. 준비하고, 준비하고, 기도하고 아버지 정말 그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... 저희가 이번 인도네시아를 두 번째 방문하게 되는 건데요. 그래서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어, 갔던 곳도 있고 이번에 새롭게 가는 곳도 있는데 그곳의 영혼들이 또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그 장소는 어떻게 변했는지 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는데요. 진짜 한 영혼만 바라보고 가는 것 같아요. 예수님이 잃어버린 그한 양을 찾듯이, 어, 저희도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, 예수님의 마음을 구하면서 그한 영혼에 대한 눈물을 구하면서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 부르짖으며, 어, 나아가는 각오로 갑니다. 화이팅! 선님들 그 기도 막 새벽 3시 막 4시 막 아침에도 정말 식장 그런 기도하는 그 소리가 사실 되게 너무 정나하게 들어서 음더좀 거룩한 부담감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반둥을 향한그 마음을 가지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임해야겠다고 드디어 이들을 통해 복음의 물결이 인도네시아 영혼들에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. Uh, I, I feel it. My life changed because uh, I know that Jesus saved me and he will save save me. I think it c h a n g e because uh, what we see here uh, we can yeah through d e n n y t h i n What deny said? We can p a r 하나님의 주권이 손포되어지는 이곳 사역을 통해 열매를 맺으면 맺을수록 시험들이 쉼없이 몰려듭니다 몸이 좀아 다리 여기 어제 공연할 때 근육이 그 포드 마술 근데 괜찮고거 갈급한 영혼들이 기다리는 이 시간 가장 필요한 것은 기도뿐입니다. <laughs> It was, it was such a great experience um, they really um, display Jesus in ways that um, that's not really shown here in Indonesia because yeah. this is a Muslim country and they really show um, how much they love Jesus and it blesses us so much banyak <laughs> 고을저희 너무 부족했지만 주님이 하셨기에 주님이 일하심에 그 감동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 친구들이 직접 주님의 복음의 문화를 더 퀄리티 있게 이 나라에 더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공연 했습니다. 넓은 인도네시아 땅한 곳에만 머물기엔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함이 너무 커 발걸음을 재촉합니다. 우리는 이제 매다는 겁니다. 늦은 밤에 도착하였지만 환한 웃음으로 반겨주는 사람들. 우리들이 이토록 최선을 다해 섬겨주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우리의 팀을 통해 훈수신을 을통수신을 통해 훈수신을 통해 신을 통해 훈수신을 신을 통해 훈수신을 통해 훈수신을 통해 을 통해 해수신을 통해 훈수을 통해 해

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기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에 은혜에 기대고 문화는 다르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로 하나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은 이 자리에 함께한 영혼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. 일주일에 한번 분주게 찾아. Let's go go go.

그게 어떻게 보면 그냥 좋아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니라 그러면 사람이 더 좋은 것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더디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경각심을 하나님이 깨워 주시면서 저희 팀으로 알고 더 기도하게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지역 분들이 저희를 그렇게 많이 섬겨 주신다는 것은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 지역 분들이 이곳에 계신 영혼들을 향한 생명에 어떤 불타는 욕심들이 있더라고요. 거룩한 욕심들이 있더라고요. 열정들이. 그 마음이 저희한테도 와닿고요. 았더 저희도 더더 깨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<목소리> 이가 사실 저희가 미리미리 좀 준비를 제대로 하려고 아침부터 와 있었는데 정작 여기 교회에 계시는 분이 스태프분이 이제 안 오셔 가지고 저희가 몇 시간을 그냥 기다리고 아무것도 못 하는 그런 상황이 됐었어요. 문제들은 여전히 많지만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주님을 기대합니다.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 그 모두가 주님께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아멘. 행복한 시간 될수 있도록 아멘. 함께 해 주시옵소서. 아멘. 우리는 주 <laughs> 모든 상황 속에서 그분은 그분의 일을 하십니다. 사람의 계획이 틀어졌을 때에도, 절망 한가운데에 놓여있을 때에도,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릴 때, 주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십니다. 하나님의 문화를 제자리로 돌리는 것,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, 이것이 본 웨이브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입니다. 이 물결은 오늘도 거대한 세상 속에 쉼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